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공배수를 배울 거예요. 아셨어요?
네.
자, 초등 과정에서 24와 60이 있을 때 니은자로 하는 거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누구부터 시작해요?
2.
2, 그럼 12. 얘는 30. 그럼 또 되죠?
네.
시우 뭘로 돼? 시우야?
2.
2로 돼요?
네.
그럼 2로 갑시다. 2, 62, 15. 그죠? 그럼 또 돼요? 은찬이?
3이요.
3으로 되죠. 네, 3. 3으로 해서 3이는 6, 3, 5, 15. 그럼 더 돼요, 연우야?
아니요.
왜? 왜 안 돼?
2랑 5가요.
네.
소수여가지고요.
네? 2하고 5가 소수여서요? 아니에요.
이거 다.
네, 은찬이.
2하고 5는 나누는 수가 없고 1밖에 나눌 수밖에 없어서.
그렇죠. 공약수가 1밖에 없는 두 수를 우리는 서로 소라고 해요. 서로소. 서로소 관계다. 두 수가 2하고 5가 공통약수가 1밖에 없을 때 이 두 수를 서로소 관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셨어요? 서로소가 되면 더 이상 나눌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러면 그때 요 왼쪽에 줄줄이 나온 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최대 공약수. 그렇지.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 그럼 최대 공약수가 얼마입니까?
12.
다 곱하면 4, 3, 12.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줄줄이 쫙 여기까지 곱해요. 다 곱하면 걔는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최소 공배수는
120.
얼마? 최소 공배수.
120.
120이 됩니다. 자, 요건 이제 초등학교 때 배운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배웠기 때문에 자, 중학교 과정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24를 빨리 소인수 분해 합니다.
네.
시우, 24 소인수 분해 해봐.
24.
소인수 분해.
네.
제가 하겠습니다.
은찬이.
먼저 24를 2와 12로 나눈 후 12에서 6, 2로 나눈 후 그 다음에
네. 2와 5, 12로 나눈 후.
여기서 6과 2로 나누고 그 다음
네.
3, 2.
3과 2로 나누면 됩니다.
또 3과 2로 나눠서 그럼 쓸 때는 그렇지.
2의 3제곱 곱하기 3이요.
2의 3제곱 곱하기 3 이렇게 거듭제곱꼴로 쓰실 수 있어야 돼요.
네.
아셨어요?
네.
그럼 다 조용히 하고 그래. 재호 60을 소인수분해 해봐요.
우선은 5하고 12로 나누고 그리고 6하고 2로
5, 5하고 12 좋아요. 네. 네, 6하고 2로
6을 3하고 2로
6을 또 3하고 2로. 그럼 이제 뭐라고 써야 돼?
2의 제곱
2는 2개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3 곱하기 5요.
네, 곱하기 5. 얘는 5가 비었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하고.
빨리 들어와요. 왜 늦었어요?
하윤아 왜 늦었니? 하윤아.
이름 전하윤 학생입니다.
왜 늦었어요?
6학년 3반 54번.
여기 이제 온라인에 영원히 떠요.
6학년 3반이랍니다.
네.
닭길초등학교.
자, 빨리 앉으시고 책 펴시고 지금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상황이 여기서부터 꼭 들어야 돼. 요거는 초등과정에서 배웠죠?
네.
네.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
네.
근데 요쪽 거듭제곱꼴로 요렇게 우리가 써가지고 요렇게 하는 건 안 배웠어요. 이건 중학교 과정부터 처음 배우는 거예요. 24를 소인수분해하고 60을 소인수분해해서 줄 맞춰서 써야 돼. 2하고 2, 3하고 3. 얘는 없죠? 얘는 없어요. 그럼 비어있는 거예요. 얘는 5고요. 그때 우리가 최대 공약수라고 하면 얘 이름이 최대자가 붙어서 그렇지 두 수의 공약수를 구하면 두 수보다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내가 그랬지
작아져야죠.
아유,
작아져야죠.
그렇지 않다니까.
작아요.
최대가 붙었다고 커지는 거 아니라니까. 공약수는 원래 있던 두 수보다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해서 그 중에서 작은 거, 작거나 같은 거야. 그럼 누가 작아요? 얘가 작죠?
네.
2의 세제곱보다 2의 제곱이 작죠? 그럼 2의 제곱 가져와요. 그 다음에 3하고 3은 같죠?
네.
같으면 그냥 같은 걸 가져와요. 그 다음에 5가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시우야 여기 봐야지. 5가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누가 작아요?
제가
저 없는 게 5가 없는 게.
그렇죠. 없는 게 작죠. 그러니까 안 쓰는 거예요. 없는 게 작은 겁니다. 그래서 작은 것을 가져오면 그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아니 최대자가 붙었다 그래서 커지는 게 아니고 공약수는 두 수가 있을 때 작아지는 수란 말이야. 그럼 이번에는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이게 최소자가 붙었다 해서 작아지는 게 아니고 공배수는 두 수가 있을 때 커지는 거야. 배수니까 커져야 된다고.
네.
그래서 두 개 중에서 큰 거 누구야? 2의 세제곱이 크죠? 2의 세제곱이 큰 게 큰 걸 가져와.
네.
두 개 중에 같을 때는 그냥 같은 거 가져오면 돼요. 같은 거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누가 더 커요?
있는 거.
있는 게 크죠? 그러면 5를 가져오셔야 돼요. 이렇게 가져와서 큰 거, 엄밀히 얘기하면 작거나 같은 거, 작거나 같은 것을 가져오는 거고, 같은 거, 얘는 크거나 같은 것을 가져오는 거예요. 크거나, 크다 그래서 그냥 바로 되는 게 아니고 크거나 같은 것을 가져오는 거다. 아셨습니까?
네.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활용 문제가 많이 나와요. 활용 문제는 좀 어려워요. 아셨어요?
네.
두 개, 숫자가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세 개 있을 수도 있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거듭제곱꼴로부터 작거나 같은 걸 가져오는 게 최대 공약수, 크거나 같은 걸 가져오는 게 최소 공배수다.
네.
그러면 이제 공약수는 뭐냐? 공약수. 공약수 중에서 이름이 최대 공약수 아니야?
네.
제일 크단 말이야. 제일 큰 게 최대 공약수죠? 그럼 공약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을 다 구해주면 그게 다 공약수가 되는 거야. 아니면 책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되냐면 약수들을 다 구해, 다 구해, 그래가지고 비교해서 공통약수를 다 구해야 되는데 그럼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안 걸려요?
걸려요.
오래 걸리죠? 그럼 우리는 요걸 알고 있으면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공식을 이용하여 구해서 그거의 약수를 구하면 그게 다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를 구해요. 최소 공배수. 그걸 구해서 그 최소 공배수의 배수들을 쫙 구하면 그게 다 공배수가 되는 거야. 이건 한없이 많아요. 아셨어요? 한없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아셨죠? 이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개념입니다. 아셨어요? 자, 질문. 잘 이해 안 되시는 분. 뭐, 은찬이.
그냥 똑같은 거죠. 어쨌든 저걸로 하든 이걸로 하든 똑같지만 방식만 살짝 여기에서 중학교 걸로 하는.
그렇지. 중학교 걸로 해야 되는 게 이제 활용 문제. 활용 문제를 풀 때, 복잡한 활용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거듭제곱꼴로 하지 않으면 안 풀리는 문제가 많아서요. 이걸로 하면 못 풀어요. 한참 풀어야 돼.
그 수가 커가지고.
그래서 요 방식을 우리가 익혀야 된다. 아셨습니까?
네.
또 시우 이해됐니?
안 됐니?
네.
어느 부분이 안 됐니?
모르겠어요.
어거 다 녹화됐다니까? 모르겠어요 하면 안 돼.
아, 방송 쉬었네.
왜? 거듭제곱꼴을 써.
네.
어? 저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거듭제곱꼴로 써. 소인수분해를 이용하여 거듭제곱꼴로 써. 2는 2끼리, 3은 3끼리, 5는 5끼리 이렇게 줄 맞춰 쓴다고. 그러고서 세로로 내려가면서 이거 두 개 중에 뭐? 작거나 같은 건 최대공약수였습니다. 이거 두 개 중에 이게 작으니까 여기다 써. 맞췄어? 그 다음 이거 두 개 중에 같은 거니까 여기다 써. 두 개 중에 없는 게 작은 거니까 안 써. 없는 거니까. 그럼 이게 최대공약수. 아까 우리 최대공약수 한 게 10이죠? 이것도 10이 나오잖아. 3, 4, 12. 맞습니까?
네. 네.
최소공배수는 큰 걸 쓰라고 그랬지. 큰 거 두 개 중에 큰 걸 써. 또 이쪽도 큰 걸 써. 같은 거. 그 다음에 없는 거랑 있는 거는 누가 더 커? 있는 게 크니까 여기다 써. 그래서 이거 곱해봐. 이게 120이야. 똑같이 나오지.
네.
그거를 이렇게 니은자로 초등 과정에서 배웠던, 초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 할 거냐? 아니면 소인수분해 배웠으니까 거듭제곱꼴로 써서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작거나 같은 거, 크거나 같은 걸 가져와서 할 거냐? 이거 방식의 차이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 나중에 우리가 활용 문제를 잘 풀 수 있다. 아셨습니까?
네.
네.
개념은 여기까지.